이 호텔 도윤 씨가 제 명의로 넘겼어요. 이 정도면 한마디 할 정도는 있는 거 아니에요?
야, 너 설마 지금 네가 이 호텔 사장이라고 우기는 거야?
이제야 말귀를 알아듣네.
윤서아, 너 진짜 뻔뻔하다. 네가 진짜 K그룹 주인이라도 된 줄 알아? 아직 정신 못 차렸지? 야, 여기 매니저 불러와. 내가 오늘 인연이 얼마나 독한 년인지 내가 직접 보여줄 테니까.
할아버지, 손주 며느리가 주빈석으로 모실게요. 오늘은 생신이시잖아요. 저런 천박한 여자 때문에 기분 상하실 필요 없어요. 그래. 저런 천박한 년 때문에.
잠깐, 윤서아, 진상이 밝혀지기 전까진 넌 이 자리에 앉을 자격 없다.
좋아요. 그럼 어디 한번 끝까지 가보시죠.
아니, 누가 강 회장님 생일 자리를 이렇게 어지럽히는 겁니까?
나 K그룹 후계자 되는 사람인데 저 여자 지가 이 호텔 주인이라고 떠들어대고 있는데 저 여자 알아?
아이, 큰도련님. 아니, 제가 아직 근무한 지 얼마 안 됐지만서도요. 아, 이 호텔의 소유는 K그룹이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아는지라, 아, 우리 도련님께서 모르신다면은 저야 더더욱 모를 일이죠.
지우 오빠도 참 너무해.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서아 거짓말 들켜버리게 만들면 애 체면은 어떡하라고.
새로 부임하셨다니 절 모르는 건 이해해요. 그럼 얼마 전에 호텔 주인이 바뀌었다는 건 알고 계시나요?
허, 당연하죠. 이 호텔의 주인은 K그룹 사모님이십니다.
맞아요. 그 사모님이 바로...
맞아! 이분이 K그룹 사모님이야. 이나 뱃속에 품은 아이가 K그룹 다음 후계자고.
안타깝다, 서아야. 지우 오빠랑 순순히 결혼했으면 이 자리도 다 네 거였을 텐데. 오빠, 고마워.
네 머리로 호텔 경영을 하겠다고? 참, 우습다 못해. 안쓰럽네.
그래, 맞아. 서아에 비하면 내가 많이 부족하지.
미쳤어? 지금 사모님한테 뭐 하는 거야? 아.
걔는 주인이 불렀을 때만 나서야지.
그만하자. 호텔 소유 문제는 이미 정해져 있으니 윤서, 분위기 망치지 말고 썩 나가!
이따 해고당해도 나한테 매달리지 말아요. 그쪽 사정에 연민 가질 일 없으니까.
이 상황에서도 계속 연기야? 윤서아, 지겹지도 않냐?
이게 연기인지 아닌지는 신봉 부장님한테 전화드리면 바로 판가름 나겠지? 강지후, 전화통화도 못하게 하는 거 보면 뭐 찔리나 봐.
신 본부장님이니 장 본부장님이니 실컷 떠들어봤자 다 쓸모없어.
설마 천하의 K그룹이 전화 한 통도 못하게 할 정도로 인색하진 않겠지?
지우야, 돌려줘. 제가 대체 어디까지 하나 보자.
인사팀에 전해요. 일 분 내로 연회장 매니저 해고하라고. 그리고 지금 당장 연회장으로 내려오세요.
아, 윤서아, 가짱게 누구한테 전화하는 척이야, 어?
서하야, 아무 번호나 막 눌러서 우리 속이려는 건 아니지?
삼십 초 남았어요. 지금이라도 나한테 사과하면 내가 기회는 드릴게요.
걱정하지 마. 이 파티 끝나면 내가 승진시켜 줄 테니까.
아, 저기 아가씨! 아, 저, 저 행패 그만 부리고 나가세요. 더 망신 주기 전에.
오, 사,
윤서아, 쇼하지 마.
삼, 이, 일.
여보세요? 네, 전데요? 아, 아, 저, 저, 여, 여보세요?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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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, 저기요. 제, 제가, 제가 뭔가 그 실수를 한 것 같은데요. 아, 제가 부모님도 모시고 있고요. 제가 아들을 하나 키우는데 저 잘리면 안 되거든요, 진짜.
전 분명 당신한테 기회를 드렸어요. 놓친 건 당신이죠.
괜찮아요. 제가 진짜 K그룹 사모님이에요. 제가 해결해드릴게요.
진짜요?
이 호텔이 전부 이나 건데, 이나가 이 호텔 주인인데 누가 이나 허락도 없이 함부로 사람을 잘라?
니들 얼굴에 깐 철판으로 공사 지어도 되겠어.
할아버지! 서아 전년이 한 짓거리들 다 그냥 넘어가줬는데 계속 할아버지 생신을 방해하고 있잖아요. 지금 당장 끌어내요.
그래, 지우야. 네가 판단해라.
보안팀! 보안팀! 이 여자 당장 끌어내.
멈춰.
저기 본부장님, 저 좀 도와주세요. 아, 이 여자가 막 행패 부리고 거짓말하고 자기가 여기 호텔 사장이라면서 저 자르라고 막 협박했어요. 아,
이 멍청한 놈. 아까 전화 받은 게 나야. 지가 누구 건드린지도 모르고 잘렸다고 억울할 자격도 없어.
아, 아니, 그치만 이 호텔은 K그룹 사모님한테 이전됐다고 알고 있었는데.
홍 부장님, 이 사람이 제 아내입니다.
대표님, 놀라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. 전적으로 제 책임입니다.
뭐라고요? 대표님이요? 이 여자가요? 말도 안 돼요. 이 호텔 주인은 나예요. K그룹 며느리는 나라고요!
전 이 호텔 총괄 본부장입니다. 그런데 그쪽은 누구시죠?
호텔 보안 좀 강화시켜야 되겠어요. 수준 낮은 인간들이 함부로 드나들지 않게.
네, 대표님. 꼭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여자도 당장 쫓아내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, 신본부장. 이 호텔은 강씨 명의로 된 자산이야. 근데 윤서하가 사장이라니. 그게 무슨 헛소리야? 설명해!
회장님, 육 년 전 호텔 사정이 어려웠을 때 회장님께서 회생 불가라 판단하시고 강 사장님 명의로 넘기셨습니다. 관련 문서도 직접 회장님 서명받아서 전달해드렸고요. 그리고 얼마 전 강 사장님께서 결혼기념일 선물로 윤서하님께 호텔 명의를 이전하였습니다. 따라서 이 호텔의 공식 소유주는 윤서하 대표님이십니다.
아니, 강 회장님이 적자일 땐 손 뗐다가 이젠 돈 좀 되니까 손주한테 주려는 거 아니야?
그 손자가 강지우잖아. 그 있잖아, 그때 그거 저 개똥 사건 주인공.
아!
아, <laughs> 그런가. 내가 나이를 드니까 기억이 가물가물하네. <laughs> 그런 일이 있었구만. <laughs>
그럼 우리 큰형님은 아버님 곁에 그렇게 오래 있었으면서 아무것도 기억 못하세요?
나, 나야. 나 같은 여자가 무슨 경영을 알겠어.
됐어, 됐어. 다 오해한 걸로 하자. 자, 잔치를 계속하자고.
아버님은 참 편애가 심하시네요.
윤서아, 오늘 일은 지우가 잘못했다. 내 체면을 봐서 여기까지만 하자. 설마 내 인정을 받고 싶지 않은 건 아니겠지?
이제 여기 앉을 자격은 됐겠죠?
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잊지 마. 저녀는 오늘 상속권 받고 나서 천천히 처리해도 늦지 않아.
아버님, 지우가 오늘 생신 축하드린다고 특별히 준비한 게 있다네요.
무슨 준비를?
할아버지의 친손자로서 그간 곁을 지켜드리지 못한 것이 계속 마음에 걸렸습니다. 할아버지께서 서하를 좋아하신다고 하여 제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
저건 내가 그린 송학도잖아. 설마 저 둘 가짜로 산 거야?
이건 혹시 윤문대가의 마지막 제자 서윤 화백의 송악도? <laughs> 지우야, 너 이 귀한 걸 어디서 구했니?
할아버지, 이 그림은 서윤 화백께서 이나에게 직접 선물하신 겁니다.
<laughs> 잘했다. 내가 아주 좋은 손주 며느리를 뒀구나. <laughs>
서윤 화백은 워낙에 신비주의라 얼굴조차 알려지지 않았는데 강지후 부인이랑 직접 아는 사이라는 게 정말 대단해.
그러게. 이렇게 되면 K그룹 상속권이 어디로 갈지 정말 모를 일이야. 그지?
그러게 말이야.
윤서아, 이번엔 또 뭘로 돈 빚으려고?
최이나, 너 정말 서윤화백을 알아?
당연하지. 지금 그걸 의심하는 거야?
그래? 그럼 한번 전화해볼래?
내가 네가 전화하라면 전화해야 돼? 뭔데 그렇게 능력조야.
왜 피해? 거짓말이 들통날까 봐 무서운 건 아니고?
아, 서연아백은 굉장히 바쁘신 분이야. 함부로 전화하면 안 되는 분이라고.
좋아. 그럼 하나만 물어볼게. 그분이 왜 서윤이라는 이름을 썼는지 너 알아?
그건 예술가의 예명을 우리가 함부로 추측하고 그러면 안 되지.
이나야, 하나 알려줄게. 서윤이라는 이름은 두 사람의 이름에서 따온 거야. 윤서하의 서, 강도윤의 윤. 이제 무슨 뜻인지 알겠어?
야, 내가 똑똑히 봤거든? 네가 서윤이라고? 그럼 나 뭐 윤문이냐? 내가 네 능력을 모를 것 같아?
도윤 오빠는 너처럼 날 깎아내리고 짓밟지 않았어. 그래서였어. 그 덕분에 난 육 년이란 시간에 걸쳐 서윤이 될 수 있었던 거야.
감히 네가 내 생일잔치를 망쳐! 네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엉망진창이야. 거짓말에 이제 남 행세까지. 윤서, 네가 아직 간땡이가 부었구나.
아버님, 다 저 여자가 도윤이를 날뛰게 둔 탓이에요. 상속권을 다시 찾아오지 않으면 저 여자 지금처럼 계속 우리 집안을 무시할 거라고요.
하루도 마음, 마음 편할 날이 없을 거라고요.
내가 서연이라는 걸 증명하면 여기 있는 사람들은 나한테 다 사과해야 될 거야.
네가 뭔데 나한테 사과를 받겠다는 거냐? 됐다. 증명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. 윤서하, 넌 인품도 품격도 없다. 당장 우리 집안에서 나가라!
제 입장 한번 들어보지도 않고 모든 책임을 돌리시다니 이게 바로 K그룹의 합당한 방식인가요?
이게 어디서 입을 함부로 놀려! 내 생일잔치에서 말대꾸를 해! 당장 고, 무릎 꿇고 고개 숙여 사과해!
심 본부장님, 아니, 본부장님이 현명하신 분이라면 이제 누구 옆에 서야 할지 잘 아실 겁니다.
맞아요. 지호 오빠가 곧 있으면 후계자가 될 건데 줄을 설 거면 지금 서셔야죠.
야, 윤서하, 할아버지 얘기 못 들었어? 빨리 개처럼 빌어.
또 똥 먹고 싶지 않으면 이 손 놔.
뭐, 똥? 똥? 입 함부로 놀리지 마, 이 쌍년아.
내 새끼 똥 먹이고 아주 뻔뻔하지? 너 오늘 내가 아주 끝장을 볼 거야, 어?
오늘은 꼭 널 이 집에서 쫓아내줄게.
누가 K그룹에서 사라져야 될 사람인지 내 눈으로 똑똑히 보지.